세계 최고의 철새도래지, 서천에서 만나는 경이로운 장관. 2012 서천 철새 여행이 11월 15일부터 나흘간 금강하구뚝 조류생태전시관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철새가 주는 풍요, 서천 자연을 응원하다를 주제로 철새 탐조 투어, 낭만의 억새길 등 다채로운 전시체험이 진행됩니다. 서천에서 자연이 주는 감동과 경이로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10월 셋째 주 서천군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3대강 하구뚝 해수 유통을 위한 국제 심포지엄이 국내외 전문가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지난 12일 문예의 전당 대강당에서는 제16회 노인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다양한 예술 공연과 신비로운 과학을 체험할 수 있는 행사가 지난 주말 펼쳐졌습니다. 2012 의용소방대 소방기술 경연대회가 금강하구뚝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3대강 해수유통을 위한 국제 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 국내 전문가는 물론 해수유통으로 잘 알려진 네덜란드와 일본의 전문가도 함께했습니다. 홍수 예방을 위해 1990년에 건설된 금강하구뚝은 오염된 토사가 퇴적되면서 생태계 파괴, 수산업 피해 등의 문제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군은 지난 4월부터 영산강, 낙동강과 함께 3대강 해수유통 추진협의회를 구성해 해수유통을 외치고 있는데요. 지난 11일에는 문예의 전당에서 국내외 전문가를 초청해 3대강 하구뚝 해수유통을 위한 국제 심포지엄을 개최하고 금강하구뚝을 방문해 금강의 수질을 직접 보고 얘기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Just like we did to restore the dynamics of the estuary by making connections between this river system and the sea.
국제 심포지엄은 네덜란드 젤란드주 물관리 종합정책 책임자인 치어도 블라우 씨와 일본의 NPO 법인 규수유역 연대회 사무국장인 오카 유지 씨가 네덜란드와 일본의 각 사례 발표를 통해 하구뚝에 의한 생태계 변화와 해수 유통으로 인한 변화, 주민의 참여 자세를 얘기했습니다.
水門を開けたことで、水が常に上から流れるようになって、下流域がとてもきれいになりました。魚の生育も非常に良くなりました。そういうのが最大の成果かなと思っています。
주제 발표 후에는 김정욱 서울대 교수와 허재영 대전대 교수, 전승수 전남대 교수, 김진홍 중앙대 교수가 참석해 해수 유통과 관련된 연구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선진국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3대강의 해수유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자 하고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해수유통, 그중에서도 이제 전면적인 개방이 아니고 부분적인 해수유통을 통해서 점차 좋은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해답이라고 봅니다.
우리 군은 국제 심포지엄을 계기로 3대강 해수유통이 대선 공약에 반영돼 강의 생태계가 복원될 수 있도록 더욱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경로효친의 의식을 높이고자 진행되는 노인의 날 기념식이 올해는 지난 12일 개최됐습니다. 지난 12일 문예의 전당 대강당에서는 관내 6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제16회 노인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나소열 군수와 어르신, 유관기관 단체장 등이 참석한 이번 행사는 관내 노인복지 증진을 위해 기여한 어르신과 모범 경로당 등 26명에게 표창장이 전달됐습니다. 또한 서천여자중학교 신민혜 학생의 공경의 마음을 담은 경로 헌장 낭독과 식전 행사로 펼쳐진 대한노인회 서천군지회 부설대학의 화관무 공연이 따뜻하고 활기찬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지난 12일부터 장항읍에서는 과학의 세계와 예술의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놀라운 과학의 세계를 직접 보고 체험하며 충남 예술인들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10월 12일부터 14일까지 장항읍 화물역사에서는 예술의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바로 충남 문화예술인들의 무대 제5회 충남예술제가 문화의 달 개최를 기념해 올해는 우리 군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에 지난 12일 개막식에는 나소열 군수, 권희태 정무부지사, 지역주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퓨전 국악, 합창단 공연, 충남 연예인 축하 공연 등으로 화려하게 예술제의 막을 올렸는데요. 충남예술제는 공연, 전시, 농악대회를 비롯한 경연과 영화 상영 및 체험 행사로 3일 동안 진행됐습니다.
이 아름다운 가을밤, 여러분 음악과 예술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 풍성한 가을이 되시길 빌겠습니다.
같은 기간 충남조선공업고등학교에서는 2012 가족과 함께하는 충남과학창의축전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충남과학창의축전은 과학이 문화로, 창의가 희망으로를 주제로 전국 100여 개 교학교와 가족단위 방문객 등이 참여했으며 12일에는 나소열 군수와 구본충 행정부지사 등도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50여 개 체험 부스에서 펼쳐진 과학 창의 축제는 학생들에게 과학에 대한 흥미와 기초 과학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계기가 됐습니다. 올해도 의용소방대원들의 소방기술 상호 교류를 위한 서천군 의용소방대 소방기술 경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8일 금강하구뚝 다목적 경기장에서는 의용소방대원들이 소방기술을 펼치며 능력 향상과 화합을 다지는 의용소방대 소방기술 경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나소열 군수와 각 읍면 의용소방대원을 비롯한 소방공무원, 유관기관 단체장 등 700여 명이 참석한 행사는 13개 읍면별로 소방기술 경합을 벌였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용기 100배에서 서천 군민들의 안전을 보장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신 만큼 서천 군민들은 편안하고 평화롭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시고요.
이날 경기 종목은 신속한 초기 화재 진압을 위한 소방호스 메고 달리기, 속도 방수 등 기술 부분, 친목과 화합을 위한 줄다리기, 4인 삼각 등 총 4개 종목으로 각 지역대별 경합을 통해 화합을 다졌습니다. 이번 주말 문화의 달 행사 안내입니다. 19일부터 3일 동안 봄의 마을 광장에서 야외 조각 전시전, 무형문화재 시연, 모시 길쌈이 시연됩니다. 날짜별로는 19일 문화의 날 축하 공연이 봄의 마을 광장에서 펼쳐지고 20일에는 기념식을 열어 손님맞이 길놀이 퍼레이드와 서천로 문화광장, 한산모시를 활용해 만든 창작무용극 모시꽃피다와 기념식 축하 공연이 이어집니다. 21일에는 기원의 소리와 몸짓 공연, 충남 국악단과 국악인 오정혜가 함께하는 공연이 봄의 마을에서 진행됩니다. 더욱 자세한 프로그램 안내는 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 단신입니다. 북한의 문화예술을 통해 이질감을 해소하는 서천군민 통일한마당이 올해는 지난 8일 문예의 전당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평양 민속예술단의 무대로 북의 문화예술을 체험할 수 있었던 군민들은 큰 박수와 환호를 보냈습니다. 문화의 달을 맞아 지난 10일 서천문화원에서는 제15회 전통문화 내포제시조 전국시조 경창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대회는 평시조, 사설, 남녀창 등의 4개 부로 구분돼 경합을 벌였습니다. 10월 셋째 주 서천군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청정해역 서천에서 빚어내 임금님 수라상에 올린 명품 김. 그 참맛을 기억하세요?
바로 이 맛이죠? 그럼.
<laughs> 입맛들은 다 임금님이셔.
그럼 난 공주야?
잊을 수 없는 맛 서천김.
서천 미자.